네, 우주동백 2차의 지적경로당 회장이에요. 저는 나이가 53년생이고 이름은 김금희예요. 친정은 아버지 고향이 진천이고요. 엄마도 저기 병천이고, 그러다 이제 서울서 아버지가 전매청에 다니셨기 때문에 서울 생활을 많이 했었고, 형제는 오남매였었고, 다 돌아가시고, 둘 돌아가셨고, 지금 셋 남아 있고요. 형제는 그러고 있고, 그러다가 서울서 생활을 하다가 중매로다가 우리 신랑을 만나가지고 지금 삼남매가 다 성공을 했어요. 우리 큰딸이 리더를 하더니 지 동생들을 다 끌어가지고, 또 동생들, 내가 큰딸만 대학교 가르쳤는데 동생들은 지들이 공부하면서 대학교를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다 대기업에 이렇게 다니고 있고, 또 이제 초년에는 많이 고생, 진천에 내려와서 27에 진천에 내려와서 건 45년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애들도 잘 풀렸고, 지금은 이제 마지막에서 이제 우리 신랑이 저렇게 아프는 바람에 좀 내가 지금 많이 힘들어요. 그리고 또 우리 경로당에 대해서는 내가 하기 전에는 이 경로당이 합이 잘 안 돼 있었어요. 근데 내가 하면서부터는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그런 거를 가리질 않고 다 오시라 그러고 하다 보니까 우리 경로당이 많이 변화를 일으켰어요. 그런데 그 소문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산까지 타게 하고, 그러니까 나는 더 열심히 하려는 뜻인 것 같아서 지금까지 하면서 전부들 합이 잘 되고, 다들 이렇게 뭐 말 찬조 같은 거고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러니까는 다 없으면은 회장만 안 보이면 <laughs> 회장을 찾아요. 근데 또 나는 나 나름대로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이제 허둥지둥거리고 오면은 전부들 반겨주시고, 그런 게, 그게 하나의 나는 이제 노후에는 그게 보람인 것 같아요. 내가 뭐 이렇게 이런 봉사라도 한다는 게 그게 가장 기뻤을 때는요.
연금 복권을 2등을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 내가 힘들었던 거를 거기서 이제 많이 이제 저거를 받았고 그랬는데 내가 조금 이제 장사를 하다 사업이 망하는 바람에 막 월세방으로 막 다니면서 전국을 누비며 내가 트럭을 끌고 다니며 장사도 했었고 이렇게 고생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다 애들한테 산교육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네들이 다 월세방서부터 시작해서 삼남매가 다 괜찮아요. 지금까지도 삼남매가 똘똘 뭉쳐서 지네들 그 단톡방을, 그러니까 뭐 그걸 해가지고 무슨 일만 있으면은 다 지들끼리 합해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내가 이제 또 많이 아팠을 때 직장을 못 나가고 할 때서부터는 이제 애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생활비를 보태줘요. 그래, 그런 게 좋고 또 애들이 다 잘 된 게 좋고, 바라는 거는 지금은 이제 남편이 저렇게 아프니까 빨리 쾌유해가지고 이 좋은 세상에 애들도 잘 되고 이런 세상에서 조금 더 살았으면 해요. 희애야, 야, 우리 큰아들 인식이, 홍식이, 누나하고 셋이 내가 없어도 너네들 똘똘 뭉쳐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. 엄마는 그게 소원이야. 화이팅!